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n 32제곱을 따를 때, 자, p, k, x 30 이게 0.3023을 만족시키는 k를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표를 보고 이용해서 구하란다. K를 어떻게 해서 이게 0.30 이상이 나왔을까? 이거 뭐 일단 표준을 줬으니까 우리가 또 표준화 해야 되거든.
네.
표준화하면 이거 표준화 해보면 P, 자, 표준화 K에다가 30 평균 빼고 2로 나누고 그렇게 X에도 30 빼고 2로 나누면 Z가 된다고 했죠?
네.
Z로 바꾸고 35에다 30 빼면 5고 그걸 2로 나누면 얼마죠?
네.
2.5인가요?
네.
네, 2.5입니다. 35, 2로 2.5 이렇게 되겠죠. 이게 근데 0.3023이 나왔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정규 분포를 하나 그려보면 좀 이렇게 가운데가 이제 표준화 했으니까 가운데가 0인 거지.
네.
가운데가 0이야. 근데 이제 2.5가 여기 있다 해볼게. 근데 우리가 얘는 알 수 있어 없어? 아직 몰라. 근데 0.3023이니까 얘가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는 있겠지, 그지? 반이 0.5니까 한 요 정도 있을 거야. 뭔지 모르겠어. 근데 얘가 2분의 k-30 여기 있고 이 면적이 지금 이렇게 나온 거잖아. 0.3023으로. 근데 이걸 봤을 때 일단 표에서 0에서 2.5까지는 얼마라고 돼 있어? 0.4938이래. 요만큼이 얼마? 0.4938. 근데 얘는 얼마? 0.3023. 그럼 빼볼까? 0.4938에서 이거를 빼면 우리는 어딜 구해요? 이걸 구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럼 얘가 얼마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표를 이용해서 맞지? 빼면 얼마야?
1915.
0.3023을 빼면은 0. 얼마?
1915.
1915야? 근데 0.1915가 표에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
0.5.
0.1915.
0.5.
0.5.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0.5라는 거지. 그렇게 해서 K를 구하는 거야. 2분의 K-30이 뭐다? 0.5다. 그러니까 즉 10분의 5, 2분의 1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K-30이 1이 돼야 되는 거잖아. K는 31이었다.
31.
뭐 이런 거지. 일단 것도 한번 해보면, 자, 이거 이제 뭐 활용이네. 5,000명 시험 점수는 평균 345점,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를 따른다 이 말이지. 평균이 345점, 표편이 10, 이걸 따른다. 자, 또 표준 정규 분포 줬어. 얘 1번 문제 뭐야?
점수가 350점 이상. 점수가 350점 이상 그리고 375 이하. 이게 몇 퍼센트예요? 이거 물어보는 거거든. 이거 구해야 돼. 그럼 이 또 표준을 줬기 때문에 표준화 해야 돼요. 표준화 하면 350에서 345 빼면 5, 10으로 나누면 0.5. 이것도 표준화 하면 Z. 이것도 표준화 하면 3, 4, 5 빼면 얼마야? 30이야?
네.
30을 10으로 나누면 3.
3.
이거지. 이거 구해. 0.5에서 3. 근데 이거 사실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거죠 뭐. 이 가운데 표준화하면 가운데 0이죠 평균. 오, 주여, 주여. <laughs> 자, 3, 0.5. 자, 0.5에서 3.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0에서 3까지 해서 0에서 0.5까지 빼면 되지. 표가 있다 맞지? 그럼 뭐에서 뭐 빼면 돼? 0.4987에서 0.1915 빼면 되죠.
네.
맞나요? 그렇게 계산해서 나오는 게 얼마입니까? 0.3072가 나와. 이 면적이 뭐라고? 0.307. 그럼 뺄셈 하면 되니까 맞지? 근데 이게 몇 퍼센트냐고 했으니까 이거 퍼센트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원래 전체는 1인데 퍼센트로 나타내면 전체 1이 얼마야? 100이잖아.
네.
그럼 이걸 퍼센트로 나타내면 곱하기 100이지?
네.
얼마? 30.72%다.
37.7.
그렇게 해주면 되죠. 100 곱해서. 그 다음에 365점 이상인 지원자는 몇 명이냐? 자, 뭐 구하는 거야? P, X, 365 이상. 이거 구하는 거죠. 몇 명인지. 근데 몇 명인지 구해야 되니까 학년부터 구하고요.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이것도 표준화 하면은 Z 365에서 345 빼면은 20. 360 빼기 345는 20. 20을 10으로 나누면 20.
2.
2 이상. 2 몇 명일까요? 2 어디 있어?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네.
너무 약간 요쯤 있다고 할까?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함? 2 이상.
0.5 빼기 2까지.
0.5에서 0에서 2까지를 빼면 되죠.
네.
그 2까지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0.4772.
그럼 0.5에서 0.4772를 빼면 얼마일까요?
5 3 2 8.
네?
아니지, 5 2 8.
예?
아, 0.5에서, 아, 예.
<laughs>
2 2 8 2 8.
0.
0.0.028.
0.0228이지?
네.
0.0228이다. 이게 0.0228인데 근데 몇 명인지 구하라고 했잖아. 그건 어떻게 해? 전체 몇 명이었다 이 문제에서 5,000명이었다. 5,000명 중에서 이만큼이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실제 인원은 여기다 5,000 곱해버리면 되지.
네.
네. 그럼 0.0228에다가 5,000을 곱해. 그럼 어떻게 됩니까?
114입니다.
네?
114.
114. 오케이. 그렇게 됩니다. 이제 소단원 라스트 예제 하나 해보면, 자, 입학 정원이 484명이야. 2000명의 시험 점수가 350점 평균이. 자, 이게 일단 뭐 2000명 쳤어요, 맞냐?
네.
입학 정원 384명인데 2000명이 시험을 친 거지. 근데 평균 얼마? 350. 표편 얼마? 70. 정규를 따른다. 그리고 표준 정규 분포표 주고요, 맞죠? 근데 뭘 구해? 합격자 최저 점수 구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우리 이거 몇 명 합격한 거야? 2000명 중에 484명 합격한 거지. 이게 합격률이죠.
네.
이게 합격률입니다. 이거 소수화하면 어떻게 되죠? 2로 나누고 하면요 0.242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 최저 점수 어떻게 구할까요? 합격 최저 점수. 그러니까 약간 확률로 생각을 해봐. 이렇게 x라고 할까? A 이렇게 하면은 변수 뭐? 어떤 점수 이상이 돼야 합격한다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보는 거지. 그게 뭐다? 0.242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맞지? 근데 표준을 줬기 때문에 표준화하면 어떻게 돼? 표준화하면 x는 뭐가 돼? z가 될 거야. 그리고 a도 표준화를 해야 되니까 그럼 a에다 뭘 빼고? 평균을 빼고 표준으로 나눠야 되겠지? 이게 이제 0.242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제 0.242가 있는데, 자, 그럼 이렇지 않겠어? 한번 정규를 그려보잖아. 그려보면 표준화했기 때문에 평균은 0이야. 근데 어디 이상인데 0.24이니까 그 얘가 여기 있겠니? 여기 있겠니? 적어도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네.
0.24. 한 요 정도 있다고 합시다. 근데 걔가 이제 뭐 70분의 A-350인데 이게 그러니까 0.242다 이 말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표를 봤을 때 가능하면 이제 때려 맞추게 되죠. 0.242랑 뭐랑 더해야 0.5가 될까요?
2, 5, 8, 네.
258일까요? 그죠? 그게 뭐라고 돼 있죠?
0.7.
그럼 얘가 뭐다?
0.7.
0.7이다 그거죠. 얘가 0.7이다. 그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70분의 A-350이 뭐다? 0.7이다로 가는 거지. 그럼 A-350이 얼마인 거야?
49.
49인 거야? 그래서 A는 얼마였다? 399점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네.